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 농장티비입니다. 오늘이 유월 이십구일이 되었네요. 오늘 밤부터 이곳 영서 지방에는 장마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밤에는 많은 비들이 이렇게 내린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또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합니다. 올해는 다른 해와 달리 작년과 작년보다는 작년 중순에 이곳 영서 지방에는 장마가 시작이 되었고 많은 국지성 호우와 비바람이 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많은 우리 야생산삼 씨앗을 많이 수확을 하지를 못했는데 올해는 어떻게 될란지 아마 내일부터 상당히 긴 한 약 한 십 일에 걸쳐 많은 어, 폭우와 강한 바람이 동반을 해서 이곳 영서지방을 온다고 하니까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저희 삼, 산삼을 이렇게 예, 이 마지막 모습이 될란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예, 이렇게 장마가 오기 전에 이 지상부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예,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 정말 이 야생산삼이 아무리 자생력이 강한 식물이라고 해도 정말 이렇게 기후가 받쳐주지 않고 에, 받쳐주지 않으면은 이렇게 시수확을 많이 못합니다. 저희 농장은 야생산삼을 번식하는 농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또 기후가 어떻게 될란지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장마 전에 이렇게 야생산삼이 열매가 한참 여물어가는 이 모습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 예, 지금 늦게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대가 자라면서 이렇게 씨앗이 이 모형을 잡아주고 있는데 <laughs> 정말 또 강풍과 또 이렇게 비바람이 예, 많이 오면은 이 지상부는 또 사라집니다. 사월 말부터 지상부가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은 그런대로 삼대와 삼잎은 다 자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 한 지금 이 지상부가 약 한 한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laughs> 제가 오늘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 예. 지금 이곳은 제일 농장 삼 계곡입니다. 예. 자, 여러분, 아무리 이 야생산삼은 이 우리가 이 야생산삼이 저 멀리서 우리나라로 이 귀화한 이 세들입니다. 이민을 와서, 예, 이제 이 세가 되는 삼들인데 지금 나이는 한 십일 년 정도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삼들은 절대 백 개를, 몇백 개를 보더라도 아직까지 제가 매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꽃대가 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도 <laughs> 제 이 심만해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이 정말, 예, 이 야생산삼이 꽃대가 기냐 짧으냐, 짧은 것이 산삼이다, 뭐 길어도 상관없다, 이리 여러 등등의 이야기를 하는데, 예, 우리나라에서 이 제가 이렇게 보면은 산삼의 종산지가 상당히 오래되어서 많은 이 사람들에게, 예, 옛날 심안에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물어봤습니다. 저는 우리 삼이, 예, 우리 야생산삼이 꽃대가 짧았다고 해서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정말입니다. 정말, 에, 여기 홍천에 계시고 또 이렇게 홍천 내면 또 이렇게 횡성 청량리에 계시는 우리 이정근 씨나 김남섭 씨나 모든 심마니 옛날에 하시던 분들에게 물어봤을 때 옛날에 산에서 이렇게 보면은 산삼을 채심을 했을 때는 분명 꽃대가 다 짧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그것으로 가름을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은 예, 정말 꽃대가 짧은 것이 산삼이냐 <laughs> 길어야 산삼이냐 이런 등등 어떤 논쟁을 많이 하시는데, 예, 제가 이 그동안에 우리 올해 돌아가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이제 계시, 살아 계시는 분들이 약 한 세 분 정도 이렇게 계시는데, 얼마 전에도 이 그분하고 통화도 하고 한번 갔다가 왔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한 번 더, 에, 그분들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지금에 나오는 꽃대가 긴 것은 인삼 종자라고 가, 분명하게 <laughs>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 회원 여러분이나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되고, 이것은 이 이 세대입니다. 이 세대. 그래서 이렇게 산삼이 이렇게 자라는 곳에 이렇게 풀도 뽑지 않고 이렇게 보면은 그대로 방치를 해 둡니다. 예. 그래서 저희 농장은 사라지고 멸종된 이 야생 산삼을 이렇게 번식을 해서 우리가 후대들에게 다 이렇게 좋은 종자, 그리고 어, 상당히 자생력이 강한 이 산삼들을 우리 후대에 넘겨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매번 우리 한국에 계시는 <laughs> 우리나라에 계시는 분들이 이 우리 것이 최고다, 어, 뭐 외국의 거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물론 옛날에 우리가 야생 산삼이 있었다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것은 하나의 예, <laughs> 없습니다. 많이 없습니다. 간혹은 있겠지요. 그렇지만은 지금 우리가 이 보면 알지만은 정말로 오래되고 내두가 많이 긴 삼들은 별로 없습니다. 제가 매번 이 방송에 올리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오 년생과 육 년생, 사 년생 또 십 년생 뿌리를 봤지만은 정말 이 삼들은 강하고 튼튼한 삼입니다. 그래서 야생산삼이 이 일반 인삼종자와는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 아, 이 삼은 이제 이렇게 단풍이 들었네요. 예. 이게 단풍이 아니고, 예, 이렇게 지금 이것은 하나의, 예, 지금 보면 비바람이 많이 쳐서 이렇게 이 비바람에 이렇게 멍이 들어서 빨리 지상부가 망가진 것입니다. 여기 씨앗은 이렇게 열렸습니다만은, 예, 이 삼들이, 예, 씨앗이 붉게 홍숙만 되면 괜찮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 씨들은, 예, 이 씨알이 탄탄해야 되지, 되어야 되는데 탄탄하지 못하면은, 예, 씨가 이렇게 바, 우리가 이렇게 뿌려도, 예, 이 새싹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여기서 조금만 더 이렇게, 어, 알맹이가 탄탄해지면 좋은데, 예, 그 점 알아두시고, 이 하나가 이렇게 빨리 이렇게, 예, 이렇게 단풍이 노랗게 들었네요. 예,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 이 삼들이 구월 초순과 구월 한 중순 되면은 이 씨앗을 다 따고 나면은 요런 형태로, 어, 변한다는 것도, 단풍이 노랗게 이렇게 단풍이 든다는 것도 한 번 더 얘기를 해 드리는 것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아마 오늘이 이렇게 지상부에 이렇게 화려한 모습은, 예, 이것이 <laughs> 마지막이 될란지 어떻게 될란지 그것은 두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렇게, 에, 지금 장마가 이렇게 오늘 밤부터 온다고 그러니까 오기 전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제가, 어, 한 며칠 전에 이틀에 많은 양의 비가 와서 어린 삼들의, 에, 에, 이 비바람에 이 삼대와 삼잎이 이렇게, 에, 무너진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꺾여버린 것은 어차피, 에, 이 삼잎이 삼대 지상부는 이 삼들은 버릴 것이 없습니다. 열매는 열매대로, 뿌리는 뿌리대로, 삼잎과 삼대는 또 이렇게, 예, 착거리는데, 예, 저희들은 양이 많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삼잎과 삼대는 필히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정말 무덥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을 내어서 어, 또 이래 삼대가 간혹 넘어진 것을 또 가위로가 채취를 하기 위해서 올라왔고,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또 요번 장마에 이 삼들이 씨가 다 떨어지고 또 삼을 어, 지상부가 망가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생생한 모습들을 예, 아마 장마 전에 이렇게 한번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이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제일 농장 큰 삼들이 있는 곳에는 이렇게 약간 비탈이 지고 상당히 수목이 많이 이렇게 에, 자라 있기 때문에 많은 가뭄이 와도 그곳에는 그런 대로 씨를 많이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작년에 회원들에게 많이 이렇게 드리지 못하는 시들은 올해는 그분들을 우선으로 해서 제가, 제가 심지 못하더라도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씨는 제가 필히 작년의 것을 보충해 주고, 올해 만일 이렇게 장마가 순조롭게 진행한다고 하면은 씨를 수확하면은 이 순분대로 해서 씨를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바람도 한 점이 없고 내일 이렇게 오늘 밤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정말 무덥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곳에는 모기들이 많아서 항상 스프레이를 뿌리고 또 이렇게 물을 많이 준비하고 또 이렇게 모기에 물렸을 때는 빨리 이렇게 물파스를 발라서 이렇게 건드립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바람 한 점 없는 유월의 <laughs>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회원 여러분들 시간이 나시면은 그래도 모판에 가서 이렇게 이 뚝이 좀 무너진 것은 이 보완을 해주고, 예. 그래서 옛말에 이 농사꾼들이 발자국 소리를 듣고 농작물이 자란다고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 회원 여러분, 좌우지간 이제 장마가 끝이 나고, 음, 이 휴가 때 많이들 온다고 그러니까, 예, 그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만나서 삶에 대한 많은 이야기도 하면서 같이 견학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자, 드디어 이 마지막 이렇게 이 모습이 될란지 아니면 붉게 홍숙이 될란지 그것은 하늘에 맡기고, 또 우리가 비가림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순수 야생 산삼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이 방송을 보고 좋으면 <laughs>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십시오. 이 방송은 우리가 어떤 그 보다도 산삼에 이 번식하는 또 우리가 후대에게 많은 이렇게 보면은 에, 교육 자료로 쓰기 위해서 방송을 하는 유튜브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고, 또 이렇게 간혹 이렇게 보면 회원 가입을 한다고 해서 어떻게 해서 <laughs> 돈을 보내주느냐 이야기를 하는데 돈 만 원입니다. 그냥 오시가지고 오실 때 그냥 우리 총무에게 주시면 됩니다. 자, 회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무더운 여름에 몸들 건강하시고요.